잠재의식을 나의 성공에 이용하라. 혹시 당신은 하루 중 단 몇 분만 투자해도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그 열쇠는 바로 잠재의식입니다. 우리 뇌의 95%는 잠재의식이 지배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하는 행동, 습관, 심지어는 운이라고 부르는 것까지 모두 잠재의식의 프로그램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성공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잠재의식에 성공의 코드를 심어야 합니다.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나는 할수 있다. 나는 이미 성공의 길에 있다. 이 말을 감정과 함께 반복하면 잠재의식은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미 이루어진 듯 행동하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처럼 말하고 어깨를 펴고 걸음걸이를 바꾸고 선택을 달리하세요. 잠재의식은 당신의 행동을 실제 성공에 맞춰 재조정하게 됩니다. 당신이 잠재의식을 지배하면 인생을 지배하게 됩니다. 잠재의식의 주인이 되세요. 잠재의식을 이용해 성공의 주인이 되세요. 성공은 노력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성공은 프로그래밍에서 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뇌를 성공의 프로그램으로 바꾸세요. 이제 성공하세요.